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십팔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삼수 팔수한박 시간입니다. 팔수한박 시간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로 천백십칠 회차 후기 보고를 하겠습니다. 와, 정말로 제가 칠판에서 사수를 찾아내었어도 오 등을 갖다가 못 잡았습니다. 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밀고 땡기기에서 제가 사수를 잡았고 아깝게 한 수씩 비껴나갔습니다. 이십구 번 올렸는데 삼십 번 나왔고 십 번 올렸는데 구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섯 수는 완전 근접하게 갔으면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수 놓쳤습니다. 여섯 수 중에서 네 수는 잡았고 두 수는 아깝게 한 수씩 비껴나갔습니다. 그럼 칠 번, 첫 번째 칠판 한번 보시죠. 천백십칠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찍방에서는 찍방은 다 전멸입니다. 찍방은 전멸이고 몰빵에서는 사 번 한 개 잡았습니다. 그래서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에서는 이거는 몽땅 다 실패입니다. 실패인데 밀고 땡기기에서는 정말로 잘했습니다. 밀고 땡기기 사 번, 칠 번, 십 번, 이, 삼, 삼, 육, 이, 칠, 삼, 팔, 사, 오, 사, 이, 십일, 삼, 삼, 이, 구로 올렸는데 사 번 잡았습니다. 칠 번 보너스 잡았습니다. 십 번 올렸는데 구 번이 나왔네요. 한 수 차이로 비껴갔습니다. 삼십육 번 잡았습니다. 삼십삼 번 잡았습니다. 이십구 번 아깝게 삼십 번이 나왔는데 한 수 차이로, 그러기에 한 수 차이로 비껴나간 수가 이십구 번, 십 번입니다. 그리고 사 번, 칠 번, 삼, 육, 삼, 삼을 찾았습니다. 천백십칠 회차 당첨보리 삼 번, 사 번, 구 번, 삼 공, 삼 삼, 삼 육, 칠 번 적중수, 내수 정확하게 꿰뚫고 잡았습니다. 여러분, 저도 밀고 땡기기 천백십칠 회차에서 이렇게 적중을 시켰는데 와, 정말로 로또가 답이 없네요. 이십구 번에 삼십 번 적고 이러면은 이 등은 딱 바로 맞찬 그런 상황인데 제가 <laughs> 이번 천백십팔 회차에는 더욱더 분발해서, 여러분 착한 요리사는 항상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어디까지 지금 갔습니다. 서대문 앞에까지 지금 가가 있는데 거기서 정말로 다시 나침반 지대로 찍어서 내비게이션 작동을 잘해가지고 꾸준하게 해서 꼭 이긴다는 생각으로서 로또하고 제가 싸워서 이겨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찍방 몰빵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기 해서 여러분들과 꼭 농협 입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앞에 후비는 자 지나간 버스 자 손 들면 어쩌겠습니까? 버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까? 오로지 직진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천백십팔 회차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천백십팔 회차 꿈의 수, 현실의 삼수, 팔수, 예비수는 아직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수로서 로또 복권 조합 열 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칠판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천백십팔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오 번 십일 이사 이팔 삼일로 갑니다. 현실의 삼수 사공사삼 십구로 왔습니다. 그래서 팔수완박 오 번 십일 십구 이사 이팔 삼일 사공사삼으로서 제가 열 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천백십칠 회차 추첨을 보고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바로 취침을 했습니다. 취침을 해서 제가 불꿈 비슷한 꿈을 꿨는데 제가 종합방송 때 다 마무리하고 끝파스 방송 때, 총정리 방송 때 제가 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안에는 지금 십이수 한방 밀고 땡기기도 있고 예비수도 등장을 시켜야 되고 이래서 지금 꿈 이야기를 섣불리 말하다가는 천백십팔 회차에도 천백십칠 회차처럼 약간의 자, 잘 가다가 한 컷씩만 땡겼으면 이 등을 잡을 수 있었는데 여러분 칠판에서 딱 답이 나온다 아닙니까? 제가 적중수 사 번 칠 번 삼삼 삼육 잡고 십 번 올렸는데 구 번 출연했고, 야 삼십 번 출연했는데 이십구 번 올렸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만 했으면은 쫙 염색 부족이네요. 이 프로 착한 요리사. 야, 그래서 이번 천백십팔 회차에는 대단한 기운으로서 여러분이 예비수 좋은 번호 보내주시면은 참고 삼아서 꼭 결승전까지 꼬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팔수로서 열 개 두 번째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실시 천백십팔 회차. 자, 지금 수동 첫 번째 다섯 개입니다. 오 번 십일 이사 십구 삼일 사공 사삼 이팔로서 조합을 했습니다. 총 열 게임을 조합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천백십팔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천백십팔 회차 열 게임 중 다섯 개입니다. 두 번째 다섯 개, 첫 번째, 두 번째 잘 보셨습니까? 칠판을 한번 더 보시죠. 천백십팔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오 일 일 이사 이팔 삼일로 갔습니다. 현실의 삼수 사공사삼 십구로 왔습니다.
여러분, 천백십팔 회차에도 꾸준하게 제가 농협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제가 또 팔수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꼭 결승전까지 골인할 수 있도록 이번 천백십팔 회차 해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정말 로또는 답이 없네요. 자, 그래서 세 번째로서는 제가 반자동, 자동 다섯, 다섯 게임씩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이게 부암동에 와가지고 쭉 걸어서 옛날 신발공장 터 주변에 씨유 편의점까지 차를 주차시키고, 자, 여기는 제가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운동 삼아, 오늘은 저희 헬스클럽이 쉬는 날이기 때문에 도보 운동, 걷기 운동을 하자 싶어서 옛날 요 신발공장, 국제상사, 동양고무, 범표, 야, 이 일대 지금 자리도 제가 신발공장 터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돌아가지고 거기 가서 도보로서 로또 복권 자동, 자, 길을 충전하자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바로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천백십팔 회차 반자동 다섯 게임입니다. 이십팔 번 찍고 반자동, 이십사 번 찍고 반자동, 십일 번 찍고 반자동, 삼십일 번 찍고 반자동, 사십 번 찍고 반자동입니다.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반자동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은 천백십팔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자동 다섯 게임을 맞아 보시죠. 천백십팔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자동 다섯 게임입니다. 자동 다섯 게임 잘 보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천백십팔 회차에도 내비게이션에 농협으로 찍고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입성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수한박 방송을 끝내고 내일은 십이수 모래 밀고 땡기기 중간중간에 찍방 몰방도 계속 변형해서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 천백십칠 회차는 폭망했지만은 천백십팔 회차를 위해서 자, 지대로 나침반 찍고 여러분들 같이 동반으로 타고 꿋꿋하게 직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 요리사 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단결 무적 카부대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 입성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